실사용 면적 39평입니다. 입구 양쪽으로 신발장과 팬트리가 있고 3중 중문이 유상에서 무상으로 제공됩니다. 오른쪽으로 욕조가 있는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첫 번째 방을 보겠습니다. 가로세로 폭이 넓고 붙박이장이 6칸입니다. 복도 중앙에 팬트리가 있어 활용하기 좋습니다. 특화 설계로 거실 폭이 6.2m입니다. 정말 역대급 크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거실은 처음 보네요. 주방을 살펴보겠습니다. 빌트인 냉장고, 아일랜드 식탁이 있습니다. 상하부 수납장이 넉넉하고 기역자 주방이라 사용하기 좋습니다. 대형 싱크볼과 통풍창이 있고 다용도실도 넓고 창문도 있습니다. 주방에서 바라본 거실의 모습입니다. 정말 넓습니다. 두 번째 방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과 떨어져 있어 오히려 더 좋은 점이 많습니다. 역시 4칸짜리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거실을 다시 감상하겠습니다. 소파 뒤로 안마의자나 책장을 놓으면 정말 좋겠네요. 부부침실을 살펴보겠습니다. 침대 위로 창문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발코니엔 빨래 건조대가 설치됩니다. 반대쪽에 욕실이 있는데 샤워 공간과 세면 공간에 단차가 있습니다.
드레스룸을 보겠습니다. 옷과 액세서리를 충분히 비치할 수 있는 크기이며 창문이 있어 습도 조절 가능합니다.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10분대 거리인 이곳은 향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일자리 창출 지역으로 그 가치가 더욱 오를 것이 확실합니다.